자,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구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음, 코스피가, 음, 소폭 하락 출발을 좀 하고 있죠. 이십사 포인트 하락을 해서 백, 사천백삼십 포인트. 코스닥은 이제 강보합권 일 점 구 포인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점 대비로는 전반적으로 좀 밀리는 모습이고, 오늘은 코스닥이 어쨌든 뭐 어제 강했던 이제 이차 전지 쪽도 이 업종 내에서 일부 종목 흐름을 보이고 있고, 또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조정을 받는 그런 과정이잖아요, 이제 그죠? 지난주까지 강했으니까 이제 이번 주 음, 일부 또 종목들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로봇도 마찬가지로 또 일부 종목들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전반적으로 업종 전반적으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업종은 어, 조선 쪽과 방산 쪽이다, 그죠? 그리고 뭐 자동차 또 반도체 전반적으로 조정 그런 흐름이죠, 그죠? 어제는 에코프로가 강세를 보이더니 오늘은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따가 좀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뭐 바이, 이쪽 로봇 쪽도 나름 오늘 또 좀 모양새를 짜는 저가권의 종목 중에 또 하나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죠? 그것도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 바이오 쪽은 조정 잘 받는 거예요. 음. 섣불리 왔다 갔다 하다가 또 툭 놓쳐버리면. 자, 아, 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소폭 조정을 받는 모습이죠. 미국을, 미국을 한번 볼게요. 음. 자, 미국은 어제 보면은 아무튼 나스닥이 이 모처럼, 음, 음봉 또 하나 내면서, 내면서 소폭의 <coughs> 조정. 이제 전고점 돌파를 또, 그러니까 이 전고점 돌파한다는 것은 사상 최고가니까 전고점 돌파 직전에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이번 주 이제 어쨌든 뭐 수요일 날 밤이니까, 그죠? 에프오엠씨의 금리, 지금 금리 인하는 거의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는 인하되는 걸로 거의 하-, 확정된 것 같아요, 그죠? 이제 그런 부분이지만 그동안에 금리 인하가 될 것, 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왔으니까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테슬라는 이제 어저께 조금 하락을 했죠. 테슬라 삼 점 삼 퍼센트. 그죠? 그다음에 우리 시장에 뭐 이차 전지 쪽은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다. 그죠? 최근에 테슬라가 이제 이십일을, 어, 돌파 이후에 어떻게 보면 나스닥을 좀 이끌었다 볼 수 있고, 엔비디아는 이제 어저께 또 반대로, 그죠? 요즘 테슬라하고 엔비디아, 엔비디아하고 같이 안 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는 또 어제 소폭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전반적으로 반도체 쪽이 뭐 또 하락을 하고는 있으니까, 있으니까. 그죠? 그런 부분.
아무튼 미국은 어제, 어저께 이렇게 뭐, 어, 크게 하락하는, 애플도 최근에 이십이 돌파 이후에 꾸준히, 그죠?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미국이 아무튼 금리 인하를 앞둔 상황에서, 어, 조금 관망의 모습으로 진행이 되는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죠? 자, 우리 시장은 오늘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제 어제도 당일가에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오늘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꾸준히 이제 매도는 최근 시장에서 매도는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에, 하이닉스도 오늘 약간 지금 매도 쪽이고, 또 삼성전자도 좀 약간 매도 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동차 쪽에 기아차는 이제 매수를 보이고 있고, 현대차는 또 약간 매도를 하는. 어, 전반적으로는 어쨌든 뭐 일부 이제 조선주들도 조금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는 하다. 하다. 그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코스닥도 현재 구백삼십억 매도, 코스피도 지금 매도를 보이고, 반면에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기관들은 소폭의 매수죠. 현재 지금 오백삼십오억 매수인데 금융투자가 이백십삼억이고, 그죠? 근데 기관 전반적으로는 조금 매수 쪽에 지금 치중을 하고 있다. 근데 코스닥은 지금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도를 또 하면서, 그러니까 기관과 외국인들이 코스닥을 매도를 한다는 것은, 에, 코스닥은 조금 약세일 수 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코스닥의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확대하고 있는 게 이제 이쪽 이차 전지 쪽이거든요. 그죠? 이차 전지 쪽은 쉽게 꺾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관들이 좀 더 막 냅다 사고 있으니까. 반면에 이제 바이오 쪽은 또 기관들이 소폭 매도를 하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 기관들이 보니까, 어, 저번에도 이제 에, 이차 전지 쪽이 매도하면서 하락하고 바이오 쪽으로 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순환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타이밍만 여러분들이 뭐 잘 또 잡으면 좋지 않을까 보여지고, 어쨌든 바이오는 조정이다. 그죠? 음, 최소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조정을 받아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르죠 뭐. 그죠? 자, 지금 이제 일본도 소폭 하락 출발을 하고 있고, 아무튼 나스닥 선물은 그래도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우리 시장을 한번 보면 지수, 자, 이게 이제 올릭스인데 올릭스가 양봉 플러스를 내고 있지만 이십 일 이제 저항을, 그죠, 받는, 최근에 올릭스는 엄청나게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면요 쉬어야 해요. 그죠? 여기서 이게 많이 급등하니까 거의 뭐 한 달 반 정도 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매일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잘못 또 타면, 그죠? 조정받는다고 또 저쪽으로 올라타다 저쪽에 가서 꽃침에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어디가 더 주도주이면서 완급 조절만 하면 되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시면 좋겠죠. 자, 지수 한번 볼게요. 자, 지수 참 강합니다. 어, 이틀 연속 지금 장대 양봉 만들어 놓고 사상 최고가, 뭐 십이월 달에 당연히 사상 최고가를 내겠죠.
그죠? 그래서 미국만 크게, 그러니까 미국 시장만 크게 뭐 이게 변동성만 없으면 우리는 차분하게 내년엔 더 엄청난 강한 장이 올 것이다. 그죠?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내년에 주가도 급락을 하고 경제도 파탄이 나고 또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환율이 또 급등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죠? 그 참 안 되는 걸 되게 바라는 사람들인 것 같죠. 그러니까 놀부심보잖아요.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공오구삼공, 음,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오늘도 어쨌든 뭐 소폭의 음봉, 그죠? 나쁘지 않아요. 삼성전자는 계속 말씀 기본으로 그냥, 그죠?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금액이 크신 분들이야 뭐 하이닉스 사면 좋겠지 뭐 금액이, 그죠? 반도체 그럼 전문 회사잖아요. 삼성전자는 반도체 전문 회사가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하이닉스, 강홀딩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자동차가 이제 현대차가 최근에 급등 이후에 뭐 조정다운, 그래 지금 조정 잘 받고 있는 거죠. 그럼 자동차도 신고가를 냈기 때문에 뭐 빠져보면은 한 삼십, 한 이십, 한 구만 원대, 뭐 팔만 원대, 이십구만 원대 초반 요 정도면, 그죠? 딱 좋을 것 같아요. 조정. 그죠? 그래서 내년 자료집에 제가 지금 연구 중에 있어요. 일단은 공공공이칠공 기아차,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로, 그죠? 음. 어쨌든 자동차도 이제 저퍼면서 저평가된 거는 맞으니까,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부분에 셀트리온이 어제 한번 강하더니 오늘은 또 주춤하는 모습인데 오늘 거래를 철저하게 줄이는 모습이에요. 이제 거래는 철저하게 줄이고 있지만 오늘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오늘도 지금 매리체가, 그죠? 매리체가 어, 만 육천 주네. 오늘도 뭐 십, 십만 주 이상 살려면은 꾸준히 들어오겠죠. 물량 제거는 잘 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이십 일만 좀 지키는 양봉이면 뭐 더 좋고 오후장에 가서 지수가 좀 오르면 같이 따라서 올 수도 있다. 그죠? 올 수도 있다. 그러나 오늘 바이오는 전반적으로는 좀 조정이다. 어, 삼성 쪽 에피스하고 로직스는 뭐, 그죠? 그렇게 순환이 없으니까 상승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카카오는 좀 조정이에요. 카카오는 조정, 아이고, 카카오 꼭 이렇게 치네. 자, 카카오. 자, 카카오가, 어, 어쨌든 카카오도 지금 보면은 이십일 이평 위에 주가를, 그죠? 육만 원대에서 세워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거래 줄이고 있으니까. 이제 거래가 틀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겠지 뭐. 그죠? 카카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조선주들이 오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십 일 이제 복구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은 아직 복구 못했죠. 그죠? 그러니까 이십 일 올려놓고, 그러니까 어쨌든 한화오션도 한 십이만 원 올려놓고 이제 조금 옆으로 세우는 모습이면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어쨌든 뭐 세우고 있는 모습이고, 그 삼성중공업이 오히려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죠? 삼성중공업이. 삼성이 낙폭 과대에서 이십 일 올려놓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선주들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이 내년에도 좋다. 자, 방산 부분에서는 뭐 전반적으로 좀 오르기는 해요. 현대로템도 오르고, 현대로템도 바닥을 좀 만드는 그런 모습이죠. 이것도 이십 일 이제 올려놨으니까, 그죠? 현대로템. 충분하게. 그러니까 주도주들도 조정을 받으면 길게는 두세 달, 짧게는 한두 달, 그죠? 조정을 받습니다. 자, 삼성물산. 그죠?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늘 조금 조정을 받는, 삼물산은 뭐 워낙 신고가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도 여기서 이십 일 크게 벗어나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포스코 퓨처엠. 이천연지 포스코 퓨처. 그리고 오늘 이쪽에 이제 에코프로 비엠. 그 어제는 이제 에코프로가 신고가를 내고 오늘 에코프로 비엠에서 어, 이쪽은 이제 뭐냐면 어쨌든 이게 지금 코스닥의 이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이 어쨌든 그래서 이전이 확정되었으니까 이제 그러면 시총 일 위가 지금 에코프로 비엠 뭐 또 에코프로, 그죠? 그리고 바이오 쪽에 밑에 이제 좀 따라올라오는 모습인데, 어, 아무튼 올해 내년에는 이제 이 차 전지냐 바이오냐 시가총액 일 위를 놓고 싸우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과연 자료집에서는 어떤 걸 선택을 해서 내놓을까? 그것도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반도체 소부장 쪽은 다 조정입니다. 조정이고, 바이오 쪽도 일부 이제 또 하락하는 부분도 있겠으나 지금 또 뭐 여전히 상승하는 쪽. 저번에 이제 제가 엘엔씨 바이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엘엔씨. 엘엔씨는 이제 후배 녀석이 가지고 있다는 그런 말씀 표현을 썼었는데, 엘엔씨. 엘엔씨가 그죠? 최근에 이제 임상 결과가 좋으면서 아침에 급등 이후에 이제 조금 밀리는 모습. 그죠? 후배 녀석이 가지고 있다고 제가 그랬었잖아요. 참. 요즘 말이 없는 분들 중간에 팔아먹었는지 <laughs> 말이 없더라고, 자식이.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이쪽 신약 보로노이, 보로노이, 이것도 그죠, 모르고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어제 좀 크게 했던 디앤디 파마, 디앤디도 오늘 좀 오르고 있고, 그죠. 디앤디, 오스코텍, 그죠. 다 이십일 이제 여러분 깬 모습이죠. 삼천당제약, 그 삼성 에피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알테오젠은 이제 갈 거니까 그냥 이거는 이제 패스할게요. 저 코스피로 간다고 하니까. 리가캠. 자, 리가캠도 이십일 월 탈취하는 모습이에요. 그죠? 에이비엘은 이제 하락을 좀 하고 있죠. 에이비엘은. 에이비엘은 거래 줄이면서 이제 경고장도 풀기는 했으니까. 그리고 바이오 쪽도 이렇게 뭐 크게 강하게 나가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 그죠? 그리고 로봇 부분에서도 이제 오늘 레인보우가 좀 오르는 모습이에요. 레인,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오늘 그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유, 저가 유진텍, 아, 유, 유진로봇. 유진로봇. 그죠? 바닥. 이런 것도 관심 있게 보라고 그랬잖아요. 유진로봇. 또 로보로보. 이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전고체 부분에 이수 스페셜. 그죠? 전고체. 그리고 전고체 이제 한농화성. 이런 쪽도 그죠? 둘이 같이 움직이니까. 과거에 우리 이제 자료집에서 이수 화학 그때 시절에 대박 냈던 종목이잖아. 그죠? 그런 부분들에서 오늘 이차 전지 쪽도 나름 뭐 에코프로, 포스코 퓨처, 에코프로 비엔, 그죠? 그런 부분. 그래서 그 정도 부분, 부분. 그러니까 반도체 소부장 쪽은 이제 전반적으로는 조정이에요. 조정. 그래서 오늘도 이차 전지 쪽과 바이오 쪽의 부분에서 지금 어제는 이제 반도체 소부장이 좀 약간 오르긴 했으니까, 그죠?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조선주는 제가 광고드리는 조선주는 한화오션. 물론 이제 대장이야 뭐 현대 에이치중공업이지만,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서서히 좀 안배를 해나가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시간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